안녕하세요. 당나귀 삼촌입니다. 이번은 우라님이 시-, 그 종목 상담을 해주신 코메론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종목 처음에 차트만 딱 봤을 때는 아, 이 종목 추천드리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솔직하게 처음 들었었는데요. 이 종목에 있는 공시를 읽어보고 또 지금 현금성 자산이라든지 기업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야, 이건 추천 안 드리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이 바뀐 종목입니다. 좀 되게 재밌는 종목인데, 제가 보통 그 여러분들께 기술적 분석을 절반 정도 가져가고, 기술적 분석이 아무리 좋아도 기본적 분석, 회사의 기업 분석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추천을 안 드리는 전문가로 여러분들께 저를 소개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은 차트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추-, 어, 말씀을 드리고, 어, 또 뒤에 말씀을 또 드리겠지만, 이 코메론은 이천이십일 년 저희 당나귀 삼춘 이 프로방의 중기 추천 종목으로 십 퍼센트 비중을 확정해서 끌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좀 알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회사 내용은 뭐 이제 그 주주 현황부터 볼게요. 여기 보시면 특수관계인이라든지 대주주들이 갖고 있는 비중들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본다고 하면 대주주가 이 정도, 또 그리고 사모펀드가 들어와 있, 있는 것 같고요. 또 자사주가 또 이, 이 정도 갖고 있고 해서 육십 퍼센트라 뭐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다른 종목들, 뭐 피제이전자 같은 종목들보다는 주주 현황에서 봤을 때 지분율 자체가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사-, 상당히 많은 거예요. 사실 품절주는 아니지만 그 물량이 적절하게 돌아다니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사업 내용을 보고는 줄자를 파는 회사라고 해가 좀 갸우뚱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줄자 제조업 및 수출 대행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줄자에 관련된 그 매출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래서 여기는 뭐 타지마라든지 스탠리라든지 로킨이라든지 루키, 어, 스탠리라든지 이런 회사들에 이어서 시장 선점에 대해서 뭐 시장 점유율이 삼 위에 돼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어, 자산시장, 부동산이라든지 그 주식이라든지 금융시장은 활황이지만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공통적인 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실물 경제 시장이 자, 돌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제조업에 관련돼서 아주 경기가 민감한 이 줄자를 수출하는 회사들이 과연 매출이 더 좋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도 조금 생각을 들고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 어, 매출액은 계속 늘고 있죠. 어, 매출액은 계속 정체예요. 매출액이 육백오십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백이십억 정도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자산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되게 안정적이에요. 부채 비율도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십 퍼센트 정도가 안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어, 유보율이 회사가 이천오백 퍼센트 상당히 유-, 훌륭한 건데 이천이십 년 삼 분기 통계가 여기서 저희가 보이는 거에 대해서 삼천삼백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제가 이게 뭐지라고 했는데 우라님이 적어주신 것 중에 하나가 현금성 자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여기 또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훌륭하죠. 영업이익률이 뭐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제조업에서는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저희가 뭐 참고로 말하자면 현대차가 그 영업이익률 삼 퍼센트 오 퍼센트대예요. 근데 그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훨씬 더 규모는 작지만 이십 퍼센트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이 회사의 업력은 어 그 시장에서 다 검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훌륭한 영업이익률인데 제가 이거 보고 좀 되게 황당했던 게 바로 비피에스입니다. 비피에스가 뭐냐면 주당 순자산인데요. 이 주당 순자산이 코스닥 제조업체인데 계속 늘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얼마까지 늘었냐면 거의 사 년 만에 주당 만 삼천 원대에서 만 칠천 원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계속 하는데 배당은 그렇다고 해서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주가 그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지는 않은 거, 않은 상태에서 경영진 자체가 지금 배당을 그 많이 늘리려고 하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 코메론이 갖고 있는 시가총액이 팔백삼십오억인데 아마 이게 올 초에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나타났던 순현금성 자산이 칠백오십억 정도라고 해서 시가총액보다 순현금이 많다라고 했는데 아마 지금은 더 쌓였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과 현금을 갖고 있는 코메론이가 현금을 갖고 있는 비율이 거의 일 대 일일 겁니다. 이런 회사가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지금 매출액보다 더 높은 게 시가총액인데 조금 더 높아요. 그 육백오십억 정도의 매출액인데 시가총액이 팔백오십억 정도인데 현금, 순현금성 자산이 팔백오십억 정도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늘었을 테니까. 이건 상당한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은 이 기업은 남들이 봤을 때는 야, 어떻게 저렇게 기업이 투자 활동을 하지 않고 현금을 이렇게 많이 쌓아놔? 이상한 회사 아니야? 이상한 회사예요. 이 회사는 이상한 회사인데 제가 이 쌓아둔 현금으로 앞으로 이 회사가 무엇을 하게 될까라는 상상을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현금성 자산이 많으면 그 무상증자를 한다거나 배당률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엠앤에이를 하게 되어 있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본업에서 충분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현금들이 오 년, 십 년을 두고 계속 쌓이고 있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이 법인은 돈이 많아지면 다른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참고로 그 이거 그 이 코메론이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는 아닌데 현금을 많이 쌓아넣어서 신사업으로 진출해서 대박이 난 케이스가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구십 년대 후반에 우리나라 이동통신 사업에 가입을 해서 엄청난 현금을 벌-, 벌어들였죠. 왜 그러냐면 그 이동통신 사업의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것들이 에스케이텔레콤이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 돈으로 이천십 년대 중초반에 뭘 했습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때는 하이닉스였죠. 하이닉스를 인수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반도체 산업에서 대박을 내서 우리나라 그 삼성전자와 함께 반도체를 과점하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을 인수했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코메론은 앞으로 배당을 늘리거나 증자를 하거나 이런 쪽보다 현금이 꾸준히 쌓인 상태에서 부동산 투자를 통해 가지고 뭐 이제 차익을 늘린다든지 이런 부분은 생-, 생기겠지만 한 번은 이 현금을 요긴하게 쓸 때가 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저는 어, 지금 제가 이제 회-, 이 회사에 대한 사정은 잘 몰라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주는 시그널만 갖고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앞으로 육 개월, 일 년, 이 년, 삼 년 안에 이 회사는 무조건 다른 사업으로 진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육백오십억 정도 되는 매출액이 뭐 천억이 될 수 있고 이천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수익 꾸준히 발생을 하겠죠. 외형적 성장이 발생하면 시가총액은 선순환 같이 상승하게 됩니다. 제가 여기 차트를 사-, 준비를 해놨는데요. 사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시가총액만큼 현금이 있는 회사인데 여기서 쏠림하고 부침이 있어가지고 뭐 구천 원에 샀다, 팔천오백 원에 샀다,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본다고 하시면 이, 이 종목이 단순하게 만 원의 시세를 가는 데까지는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지지와 저항 추세를 표시한 게 분명 필요하겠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만 이천 원대가 가장 높았던 가격대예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갖고 있던 현금성 자산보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최소 두 배가 많을 겁니다. 그러면 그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우리가 조금 유익한 상상을 해본다고 하면 앞으로 코메론은 신사업에 저-, 진출을 할 것이고 좋은 회사들, 같이 업력이 비슷하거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회사들을 인수하려고 지금도 여러 각도로 아마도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건 제 철저하게 뇌피셜이고 추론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앞으로의 매출액이 뭐 천억이 된다든 천오백억이 된다든 이천억이 된다든 충분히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을 한번 잘 쓰게 되면 이 만 이천팔백 원을 넘어가는 건 상당히 우스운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 차트를 여러분들께 지지와 저항, 추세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주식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기간 투자를 진행한다는 가정을 하에 무조건 가져가 보는 겁니다. 무조건 보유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저희 방에서 이천이십일 년 중기 투자 종목으로 그 기간 한정을 두지 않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무조건 가져가 보세요 라고 말씀드린 종목을 코메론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냐? 구천 원에 사면 만 삼천 원 넘어가는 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요. 장이 흔들리면 삼촌, 그러면 그때 좀 떨어지면 어떡하나요? 그러면 더 사야죠. 이 종목이 만약에 코로나십구가 처음 터졌을 때처럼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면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만 삼천 원 넘어가는 게 확정돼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오 퍼센트다 십 퍼센트다 여러분들이, 저는 십 퍼센트 이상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오 퍼센트다 십 퍼센트다 정하셔서 이천이십일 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기 전까지는 올해 내내 보유한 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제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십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기 때문에 한번 챙겨드리자 라고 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은 올해에는 기간 한정을 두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저희 당나귀 삼춘 이 프로 방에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분들께 들어오실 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으로 그 중기 종목으로 선택을 해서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가격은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구천삼백육십 원에 사든 팔천오백 원에 사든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제가 다음 주 중 말씀을 드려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라님이 상담을 해주신 시가총액만큼 현금이 많은 회사, 정말 이상한 회사 코메론에 대해서 종목 상담과 중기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영상 제가 계속 올려드릴 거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전체 포트 비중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무조건 가져가 보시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매수한 가격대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지 않으면 끝까지 들고 가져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